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썬데이 소연과 <laughs>
함께하는 현실 너머 리뷰.
현실남매 리뷰! 오늘 썬데이 소연님과 진행할 아이템은 어떤 거죠? 어...
샤오미사에서 나온 스팀 다리미.
어... 옷 구겨진 거 그런 거 그대로 입고 나가면 굉장히 좀 지저분해 보이고 없어 보이거든? 남친룩으로 정말 깔끔하게 예쁘게 잘 입어도 옷이라던가 이런 게 막 꾸깃꾸깃하고 그러면은 되게 없어 보이는 게 있어서 스팀 다리미 하나 정도는 있으면 되게 좋거든? 그래서 이번에 오늘 저희가 리뷰할 아이템은 샤오미에서 이만 원대 정말 저렴한 어, 이 가성비 갑의 스팀 다리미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가성비
어, 물론 뭐 협찬이라던가 이런 거 아니고요. 앞으로 동생이랑 여성 의류도 그렇고 남성 의류라던가 이런 거 저런 거 자주 리뷰하는 시간을 많이 가질 예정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진행할 스팀 다리미 리뷰 바로 가볼까요?
출발!
짠! 패키징은 근데 되게 어때?
핑크핑크한 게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고, 여기 보면 스팀 다리미 디자인이 이렇게 이미지로 나와 있는데 그냥 딱 이것만 봐도 너무 깔끔해서 어디 놔도 안 이상할 것 같은?
어. 어. 이게 스팀 다리미가 패션이랑 옷 좋아하는 사람들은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는 아이템일 텐데 옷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인테리어까지 신경을 쓴단 말이야, 그지?
음. 맞아.
시중에 판매되는 스팀 다리미가 저가형이라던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중들이 접하는 것들은 막 초록색 들어가 있고 막 빨강색 들어가 있고 되게 안 예쁜 것들이 많아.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그에 비해서 그냥 딱 흰색으로 정말 깔끔하게 나와서 소연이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스팀 다리미를 요 사이즈로 산다고 하면 분명히 옷장 옆이나 행거 근처에 둘 거란 말이야.
음, 맞아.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마르지엘라 막 그런 건데 그 옆에 초록 색깔 막 쿠땡에서 산 막 그런 네온 컬러 들어간 이상한 걸 놓을 수가 없잖아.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심지어 얘는 가격도 괜찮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리뷰를 해보고자 이렇게 공수를 해왔습니다.
어. 정확한 거를 좀 얘기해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대부분 알고 있는 샤오미 뭐, 뭐 땡땡, 샤오미 가성비 땡땡 이런 것들이 샤오미에서 제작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샤오미에서 어떻게 보면 라이센스만 해, 빌려놓은 그런 게 많아.
아, 그래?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냠. 가격은 이만 원 정도에 샀습니다.
응.
아, 이렇게 생겼네.
싸서 놀랬어, 나는 되게.
안에 패키징은 이렇게. 오, 냠.
그냥.
보면은 중국 제품이라서 이거 끼라고 이거 돼지코 또 넣어놨고.
약간 그거 같이 생겼다. 마트에서 계산할 때 찍는 거.
아!
그치? <laughs> 띡.
<laughs> 삑 그리고 다음이요. 삑 그리고 다음.
마음에 들어서 나중에 방송이든 아니든 곡 작업을 같이 한번 해보고 싶어요.
무게가.
무거워, 더 무거워.
어, 드라이기보다 조금 더 무거운 정도?
드로우가 조금 더 무겁고, 내가 다른 브랜드에서 나온 그 어디지? 뭐 브랜드 얘기해도 됩니다. 협찬이 아니기 때문에. 그게 더 가벼웠어. 가벼운 거는 그게 더 가벼웠고, 디자인이 거기는 내가 아까 말했던 그런 초록 색깔 들어가서 되게 별로였거든? 주댕이에 끼는 고무랑 물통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주댕이 앞에 끼는 거. 여기 껴보세요.
솔이 왜 있는 거야, 근데? 먼지 제거되라고?
솔이 왜 있는 거죠? 아 근데 이게 가격이 이만 원이잖아. 그래서 딱 보면은 요런데 아구가, 아, 아구가 안 맞아. 그래서 좀 싼 티가 나요. 자세히 보면.
이음새 같은 데가.
어, 이음새 같은데 여기 보면은 벌려져 있거든? 이게 지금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플라스틱의 퀄리티라던가 그러는 거 그냥 딱 이만 원짜리인데 그냥 괜찮은 느낌이고, 마감은 솔직히 가격이 일단 저렴하니까 그거를 생각하면은 그냥 쓸 수 있는 정도? 여기 보면 여기는 깔끔한데 아래쪽에 갈수록 벌려져 있고,
떨어뜨리면 안 될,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전체적으로 그렇게 마감의 퀄리티는 솔직히 상중하로 치면 하? 어, 그렇고 전체적인 디자인은 상중하로 치면은 상입니다. 성능을 이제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구를 딱 맞춘 다음에 껴서 돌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딱 이렇게 맞춰서 들어가요. 물이 없었을 때 있잖아. 물이 없었을 때가 오히려 여기 앞으로 쏠려가지고 더 무거운 느낌이었고, 지금은 묵직한데 균형이 잡혀 있어서 막 불편한 느낌은 아니야.
그치, 균형이 잡히지, 손으로 딱 들면.
일단 이거 언제 분사되냐? 아, 이게 소리가 나죠, 여러분. 소리 나지. 이게 이런 스팀 다리미들이 예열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거든? 그때가 근데 그걸 알려주는 게 없네? 그게 좀 아쉽네. 보통 엘이디라던가 그런 걸로 표시가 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어요. 가격이 싼 만큼 빠질 게 다 빠졌어. 어, 금방 되긴 한다.
아하반야바라밀다신경관자재.
살짝 누를 때 뭔가 진동이 오면서 살짝 분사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 어, 어.
스팀이 진짜 엄청 빵빵하게 뻑 이렇게 반사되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어, 사, 뭔가 그냥 너무 <laughs> 틀틀틀 어, 딱 그 느낌이야.
맞아. 어. 은, 그냥, 톨톨, 톨톨톨톨톨 약간 이런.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한번 실제로 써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요거는 실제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셔츠를 일단 구겨요. 셔츠 엄청 구겨졌죠? 한번 이거를 이렇게 하자. 여기를 아예 건들지 말고 오른쪽만 하고 네가 비교를 해줘봐. 펴지는 느낌이 있어?
어. 어, 신기하다.
음...
오.
맞아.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아까 소연이가 그냥 서서 이렇게 그냥 옷에다가 하고 스팀 했잖아요. 그거는 몇 점의 다림질?
빵점?
빵점의 다림질이고, 옷을 다릴 때 기본적으로 텐션을 주고서 당기면서 다려야지 옷이 쫙쫙 펴져요.
당겨줘야 돼?
그래서 그의 좀 팁 중에 하나입니다.
와, 이거 되게 좋은데? 어, 좋다. 엄청 잘 펴져.
오, 그러네. 티가, 티가 확 나네. 티가 확 나네. 진짜 하고 안 하고가 차이가 천지 차이라서 여러분들이 막 그냥 옷 꾸깃꾸깃한 거 입고 셔츠 입는 거랑 다 한번 다리고 입는 거랑 진짜 느낌이 달라요.
엄청난데?
셔츠는 합격입니다.
응, 성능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대박이다.
대박이야?
어. 나 처음 써본다니까, 스팀 다리미를?
어, 진짜?
어.
그리고 잠깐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 마지막으로 또 하나 알려드리자면, 이게 만약에 코트같이 결이 있는 의류면, 의류라면은 어떤 식으로 다려야 될까?
결 따라서.
어, 결, 결 따라 다리면 되거든? 결은 어떻게 확인하냐면 보통 옷 원단 자체가 위에서 아래로 결이 나 있어요. 그게 맞는 옷, 옷의 원단 방향이거든? 그래서 그냥 위에서 아래로 다린다고 생각을 하면 돼. 이렇게 다리면 안 되고 어떻게? 그냥 잡고서 이렇게 한번 하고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다리면 됩니다.
위에서 아래로.
어, 그걸 참고하시면 좋아요. 티셔츠도 꾸긴 다음에 한번 다려볼게요. 이건 진짜 근데 꿀템이야. 가격이 솔직히 말해서 그 비싼 게 아니기 때문에 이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투자할 값어치가 충분히 있어.
어. 해자, 해자. 해자템.
어. 아, 근데 이거 티셔츠는 그냥, 그냥 펴지네. 해볼 필요도 없네, 이건 거의. 어떻습니까?
깔끔합니다. 셔츠랑 지금 티셔츠 딱 두 벌? 앞판만 했을 때 뒤에 물은 한 반 정도 쓰는 양인 것 같아.
어...
한 벌 입을 그걸만 하기에는 잘, 자, 좀 자주 채워줘야 될 수도 있지.
아, 이게 좀 번거롭다. 어, 단점이 있네, 단점이.
한 번에 옷 관리를 여러 개 하려면.
어, 맞아, 맞아. 어. 이게 여러분들이 저가형 스팀 다리미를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머리를 숙이면 안 나오거든? 스팀 다리미가 안 되고 옷만 젖어. 이게 지금 어, 얘는 안 그래.
얘는 안 그러나?
이렇게 머리를 숙이고 해도 앞에 물이 고이지 않고 잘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슬랙스는 바닥에 놓고 다리잖아? 전기 다리미 음. 자취하는 사람들은 잘 안 가지고 있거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눕혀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자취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샤오미에서 나온 스팀 다리미를 리뷰해봤는데 장점 어떤 게 있나요?
우선은 난 디자인이랑 가격 대비
가성비? 그러면은 장, 너가 느꼈을 때 좀 아쉬운 점은 어떤 게 있어?
아쉬운 거는 이거, 이 솔은 혹시 나중에 이게 마모가 되거나 그래서 벌어지면 따로 구매를 할 수 있어?
내가 봤을 때 요거는 되게 저가라서 따로 구매는 안 될 것 같아.
뭐 리필이 돼서 따로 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요거랑 그리고 요 뒤에 물 용량이 좀 적은 거?
어. 어.
차라리 얘가 앞으로 좀 더 나오고 그랬으면 좋지 않을까? 얘도 뜨거워.
뜨거워?
어.
아, 뜨겁, 뜨겁진 않아.
발열, 발열이 좀 있다.
베일 정도.
전, 전기장판 한 이 도.
어. <laughs> 어, 전기장판 한 이 도 정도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
얘기해드려야 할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게 이 열을 가열이 되는 게 on off 스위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쓸 때 꽂고 쓸 때 빼놔야 되는 불편함이 있어. 솔직히 콘센트 뺐다 꼈다 하기 굉장히 불편하잖아. 이게 좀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거기다가 좀 살짝 아쉬운 거 하나를 더 제가 꼽아서 얘기해드리자면은 마감이 그렇게 훌륭하진 않은데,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만 원대예요, 여러분.
아, 맞아. 어.
이만 원대 뭐 이 정도의 디자인이랑 눕혀서도 쓸 수 있고, 어, 일반적으로 스팀 다리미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 장점들을 거의 대부분 다 가지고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그 몇 가지 단점들을 다 상쇄하고 거의 이건 진짜 국민 스팀 다리미가 될 급이라고 봅니다.
응, 자취생 꿀템 추천.
어, 진짜 이거 자취생분들 끼고 놓으면 갬성템도 돼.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스팀 다리미 리뷰를 마무리하면서 점수를 매기자면 십 점 만점에 난 십 점 주고 싶어.
나는 구 점.
왜? 왜 깎았습니까?
아니, 그래도 저렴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
아니, 싼 티가 나긴 해. 자세히 보면 이런 데가 마감이 좀 싼 티가 나.
근데 이만 원이면 자취생, 자취생들이나 약간 대학생 그런 분들 자취하는데 이제 면접날 뭐 셔츠 입고 그런 데 간다든지 그럴 때 어, 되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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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조금 아쉬운 부분? 이해해. 어. 소개팅, 뭐 썸녀 만나고 그런.
꿀템인 것 같아. 그렇게 따지면 십 점? 자취생한테 추천하기에는.
아, 마지막으로 제가 요거 제가 의류 디자인을 하면서 코트랑 막 이런 울원단을 진짜 많이 다려봤거든? 이 정도 분사력이면은 달려져요. 대신에 막 한 번에 드라마틱하게 된다기보다는 제가 말했던 것처럼 당기면서 여러분들이 잘 열리를 주면은 완전 진짜 엄청 두꺼운데 막 이렇게 심하게 주름이 드는 거 아니면은 울 코트도 제가 봤을 때는 웬만큼 다 커버가 가능할 것 같으니까 그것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굉장히 만족도 높은 꿀템이었고 나이가 어린데 독립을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센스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어.
가격도 저렴해서 부담도 안 되고.
디자인도 내가 봤을 때 약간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감성템처럼 그렇게 될 수가 있어.
어, 맞아 맞아. 괜찮아 괜찮아.
저렴한.
진짜 괜찮아. 음. 여러분들과 패션 쪽 관련된 아이템인 스팀 다리미 리뷰를 해봤고요. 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만한 아이템이 있다거나 좀 이런 게 괜찮네. 너 자취하고 나 자취하잖아.
어.
자취생 꿀템 같은 거를 어. 이런 걸 또 해도 되겠다.
응.
그래서 좀 뭔가 저희가 진짜 실제로 자취하면서 좋았던 것들을 소개해드리는 코너 하나 탄생했는데요. 코너명 뭘로 합니까?
잠깐만.
다음에 영상으로 좋고
또 다른 색다르고 더 알찬 아이템을 들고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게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
어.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